마예브, 그 상대는 안두인.
일단 여러분들 왕파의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예, 이거를 뭐 유튜브에 쓸진 모르겠지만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일단 왕파는요, 직업별로 멀리건이 다 달라요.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직업별로 멀리건이 다 다른데 얘 같은 경우는 사제잖아요. 제가 이거를 달아봤자 아무 이득이 없어요. 아무 이득도 없으니까 돌려요. 왜냐? 얘가 있으니까. 얘가 없으면은 들고 가는 거 고민해야 되는데 얘가 있으니까 돌립니다. 예.
미션 콩번 실패하셨으니 콩 1,000원 드립니다.
아이고, 알롱이님 2,000원 감사해요.
콩콩콩콩콩.
이게 왕의 파멸을 들고 가냐 안 들고 가냐가 이게 모든 매치업마다 그런 게 아니야. 뭐 기사를 만나면은 제가 성공이잖아요. 왕파를 들고 갈 수 있어요. 얘를 오히려 돌리고. 예. 근데 반대로 왕파를 넣을 수도 있어요. 성공이기 때문에. 칼부를 찾아야 되니까. 이래서 이게 제 기분마다 다른데 이제 보통 멀리건에서는 이렇게 수비적인 덱을 만나면은 서시 카드를 냅두고 얘를 돌립니다. 들고 가는 매치업이 있어요. 예, 참고. 왜냐, 이래야 맹독을 찾잖아요. 맹독이 아니더라도 전지를 찾는다든지 뭐 그 외에 뭐 약탈을 찾는다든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맹독을 찾으려고. 그래서 이거 들고 갔다가 왕파를 뽑았을 때 낭패예요.
다친 사람 있나요?
진짜 싫어. 예. 일단 얘는 이 매치업에서 어차피 북녘골이랑도 교환이 되는 직업이라 만약에 여기서 보호막을 바른다? 어쩌라고가 되거든요. 동전 쓰고 힐해야 돼요. 예, 힐하려면은. 그게 안 되니까 그것 때문에도 얘가 좋아요. 바뀌죠? 근데 이게 참 싫다. 이거
정의를 실현하리라.
연계하고 싶은데 연계를 못해. 이거는 제가 선공이라서요.
저보다 훨씬 강하시네요.
네, 이겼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1타 강의 끝! 오늘 강의를 시청해주신 우리 엘리트 학생분들 왕파 수업 졸업하셨습니다. 우리 졸업생들은 성인이 돼서라도 성공한 왕파가 되길 빕니다. 안녕.
마예브, 그 상대는 렉사르. 사냥을 시작하지.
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
네, 이제 사냥꾼이에요. 사냥꾼에는 이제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알량, 비밀량, 뭐 대표적으로 이 정도지. 지금으로서는 알량, 비밀량 아니면 뭐 미드냥 뭐 이런 건데 대부분 알량, 비밀량이잖아요. 근데 알량이든 비밀량이든 들고 가는 건 맹독만이에요. 예, 사실 어떤 양꾼이든 상관없어요. 그 누구지? 미샤를 제외하고서는 다 맹독에 잘려서. 예. 그리고 원래는 절개도 들고 갈만 하거든요. 후공인지라. 근데 맹독이 있어서 돌리는 거예요. 왕파를 찾아야 되니까. 왕파를 안 찾으면 게임이 끝나거든. 이거를 영등에 쓰고 바른 순간 진 거예요. 그리고 혹시나 홀량일 수도 있어. 그럼 더 맹독이 중요해. 그래서 이렇게 들고 갑니다. 어지간한 매치업은 다 맹독은 들고 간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찾으면 돼요. 찾으면 박수 한번 쳐주세요.
여러분들의 박수 소리를 들으니까 좀 더 힘이 나는 강의가 되는 것 같네요. 하하하. 뭐 동전 탐지꾼을 하는 판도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하는 그 매치업이 있어요. 근데 지금은 굳이, 예, 에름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엘프 마카가 없다 하더라도 약탈이 있으니까, 예, 굳이 할 필요 없죠. 탐지꾼 내주고요. 종료하세요. 예. 이렇게 전지를 뽑으면 이 친구랑 이 친구 이제 하나가 된 거예요. 그냥 무조건 하나가 됐다고 생각하세요. 착취도구 찾아야 되니까. 저 친구의 플레이에 따라서 동전 맘과 전지를 할 수도 있어. 저 친구가 예를 들어서 그냥 영능을 쓴다.
길들여 보시겠다.
안 썼네요. 예. 저거 잡아야죠. 예. <laughs> 일단 잡아볼게요. 몸으로 먼저 칠 겁니다. 아니 몸으로. 얘로 먼저 칠 거예요.
너 반짝이 못 가져가.
일단 독사덫은 아니에요. 그러면 이것도 때려봅니다.
정의를 실현하리라.
이걸 때렸는데 발동하면 쥐덫이죠. 쥐덫이 아니에요. 그럼 얘도 내주세요. 네. 이러면 동전도 아끼고 맘과 전지를 할 수 있어요. 걷다가 무기 내구도도 깔끔하고요. 심지어 덫도 뺐어요. 골라카 거대게 맞으면 그냥 맞으세요. 고민하지 말고 맞으세요. 그냥 그거 정도 맞아줄 수 있잖아. 전질이 또 나왔어요. 기분이 안 좋네요. 그치만 그린스킨 공포해적이 되니까 기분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몸으로 먼저 찍습니다.
정의를 실현하리라.
이러면 G 아니면은 빙 등등등등등등등등 이죠. 이거는 뭐 상관없죠. 어차피 저렴한 코스트에 나오기 때문에. 네, 엘프 마커는 이제 안 써요. 뭐 사람마다 다 다른데 전 안 써요. 적어도. 저는 이제 필요 없다고 느끼는 사람 중에 하나라서 안 씁니다.
정의를 실현하리라.
이거 조금 아플 수 있어요. 그냥 써주세요. 착취독이 지금 없는 시점이니까 그냥 써주세요. 어차피 연계해야 돼서 그냥 겸사겸사 내는 거예요. 많은 시청자들이 왕파를 강의해달라. 왕파를 못하겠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하고 있는 거예요. 돈도 안 받고 이거 무료 강사예요.
오랜만이라 돈에 충전 걸렸네요.
돈 받았어.
히읗 역시 일타강사님 절개는 그냥 취향이신건가요?
수강해야 돼.
보통 안넣고 돌리던데.
취향인데 저는 절개를 굉장히 과대평가하고 있어요. 굉장히 좋은 카드라고 생각하고 있어. 엄청.
정의를 실현하리라.
절개 없이 왕파를 한다? 이해가 안 돼.
언데드는 말이 없는 법.
쥐덫이다? 이해돼. 아, 망했다. <clears throat> <laughs> 아니요. 그 블리자드 직원분이 바로 괜찮다고 하셨는데 그냥 저렇게 달아놨어요.
끝까지 사냥할 거다. 이리 와라.
이걸 잡아주네. 왜 잡아주지? 근데 이거 너무 아파서 안 돼요, 여러분들.
인상적인
피가 너무 많이 다른 상태라 우짜할 수 없이 올리고 갑니다.
정의를 실현하리라.
제가 맘가를 하나 썼으니까 맘가에 대한 기대값이 줄어서 그래요. 이걸 해서 맘가 착취를 한다 그러면 상관없는데 그렇게 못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하다 못해 한 번 더 냈어. 그 저 쥐를. 그러면 내가 마음가짐이 아니라도 부셔매랑을 하면은 잡을 수 있잖아요. 지금 이런 애도 마찬가지고. 그거라도 기대값이 있으니까 얘는 괜찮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근데 맘가가 나왔네? 개꿀. 예. 이래도 착취독을 안 줘요. 이 덱이 이래.
정의를 실현하리라.
왕크러쉬 맞고 가겠는데요? 즐거웠습니다. 죽은 것 같아요. 궁, 궁. 이걸로 쿵쿵한다. 궁, 궁. 살았다. <laughs> 와, 살았다! 진짜 너무하죠? 네, 착취독을 안 줘요. 제가 이제 한 턴을 버틸 수 있는 카드가 생겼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기 6장밖에 안 남았고 착취독, 착취독, 맹독학자, 약탈, 약탈, 탐지꾼이 남았거든요. 두 턴 안에는 주겠죠. 예, 아님 말고.
정의를 실현하리라.
피가 아까워서 안 칠게요. 예, 칠 이유가 없어요.
죽음의 그림자에
제가 소멸이 있어서 굳이? 예, 착취독이 안 나왔을 때를 대비해서 그냥 안 치겠습니다. 이거 소멸하고 본체 치고 이거 하고 소멸하고 하면은 죽기 때문에 굳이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런 이유로 안 쳐요. 그래야 왕크러쉬를 맞아도 안 죽어. 착취. 진짜 안 준다.
고요한 죽음.
떡이죠? 복이네요. 이러면 왕크러쉬면 또 죽어.
인상적인 혼합.
살려줘.
인상적인 혼합.
살려달라고! 쿵! 쿵! 없네요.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수고염!
아, 드디어 뽑았다.
고요한 죽음.
전설 아닌데 강의해도 되나요? 저는 1-5에서 일부러 떨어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괜찮아요. 네. 전설을 찍으면은 덱 연구를 못하기 때문에 고의로 떨어진 거기 때문에 저는 강사 자격이 있어요. 네.